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은 쥐띠에게 과거의 성과를 정리하고 앞으로의 목표를 설정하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성공의 열쇠가 되는 중요한 순간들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달은 성실함과 지혜를 바탕으로 안정과 도전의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십이월 쥐띠 운세를 분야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총운 한 해를 정리하고 새 출발을 준비하는 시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쥐띠에게 과거의 노력을 되돌아보고 정리하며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이 시기는 마무리의 에너지와 새로운 가능성이 공존하는 시기로 기존에 해오던 일에서 성과를 확인하면서도 새해를 위한 계획을 구체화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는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며 당신의 성실함이 주위의 신뢰를 얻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미뤄졌던 일이 마침내 해결되거나 결과를 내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니 이를 기록하고 실행에 옮길 준비를 하세요. 다만 지나치게 서두르지 말고 현재의 위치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하며 다가올 새로운 기회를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재물운 정리와 계획의 시간. 십이월의 재물운은 쥐띠에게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줍니다. 과거에 진행한 투자나 재정적인 노력이 이 시점에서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추가적인 수입이나 보너스가 기대될 수 있으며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적인 정리가 중요합니다. 연말을 맞아 예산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새해를 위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기적인 안정성을 목표로 저축과 투자를 병행하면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연말 소비로 인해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금전적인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 현명하게 대처하세요. 이달은 재정을 정리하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와 연애운 깊어지는 관계와 새로운 만남. 십이월은 쥐띠가 인간관계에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연말 분위기와 맞물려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직장 동료나 친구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지며 새로운 기회나 협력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연애운이 상승하는 달로 특별한 만남이 기대됩니다. 연말 모임이나 행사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첫인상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긍정적이고 밝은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혼자나 커플의 경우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연말을 맞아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사소한 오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 체력 관리와 휴식의 필요성. 십이월은 쥐띠가 체력과 정신적인 안정에 신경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철 날씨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으니 감기나 호흡기 질환에 대비하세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사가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가벼운 운동이나 명상, 자연 속에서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친 과로를 피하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쥐띠에게 안정과 성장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과거를 정리하고 미래를 준비하며 대인관계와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차분하게 나아간다면 성공적인 한 해의 마무리와 희망찬 새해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신중함과 계획적인 태도가 이달의 성공을 이끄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